네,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육일 우리 금요일 아침이고요. 오늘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 신앙이 깊어지게 되면요, 오늘은 이제 분별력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잠시 나누게 되는데요. 신앙이 오래되어지고 믿음이 생겨지게 되면 결국에는 분별력이라는 게 생겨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어, 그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어, 이것을 조금 더 편안한 이야기로 우리의 언어로 바꾸자면 어, 부정적인 이미지가 조금은 담겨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이게 부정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바로 눈치라 그러죠. 눈치. 우리가 어린 나이에 벌써 눈치를 보면 아, 왜 이렇게 눈치를 보니? 라고 가끔은 걱정하거나 이렇게 꾸중을 할 때도 있지만 그건 이제 어린 나이에, 아직 갖지 않아도 될 나이에, 그냥 천진난만한 나이에 가졌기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지, 성인이 되어서는 오히려 거꾸로 어떻게 합니까? 왜 이렇게 눈치가 없니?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만큼 눈치는 좋은 겁니다. 어, 세상을 보고 판단하고 분별하여서 내가 지금 어떻게, 어떤 위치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분별할 수 있는요. 그러니까 영적으로는 분별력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오늘날 이 시대의 언어로 말한다면 영적인 눈치를 갖게 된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이 예레미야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그 양상들이 눈치로 나타나게 되고 분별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는요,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 그러니까 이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결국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릴 것이다. 그러니 애굽의 편에 서지 말고 빨리 바벨론에게 가라. 항복하고 순순히 그들의 뜻에 따르도록 해라. 친 애굽이 아니라 친 바벨론으로 가라.
어, 그 이야기를 듣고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할 것이다라는 절망스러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오늘 고관들, 이 유다의 남유다의 이 시드기야 왕을 비롯한 그 아래에 있었던 고관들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사 절 말씀에 보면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고관들은 어떻게 판단합니까? 먼저 왕의 참모들이지 않습니까? 중요한 위치예요. 여러분, 왕이 혼자 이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게 아니에요. 항상 그 옆에는 고관들이 있고 또 왕을 돕는 참모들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다니엘도 마찬가지고 느헤미야도 마찬가지고 다 그 왕의 옆에서 왕의 시중을 들고 왕을 돕는 중요한 그런 선택을 도와주는 그런 위치였습니까? 고관들이 굉장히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좋은 길을 갖고 좋은 리더십이 되기 위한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절대로 이 세상의 모든 우리 국회 뭐 정치 마찬가지지만 대통령 마찬가지지만요, 혼자 그 모든 일을 처리하거나 좋은 판단력을 갖는 월등한 왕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주변의 참모들이 누구냐가 중요합니다. 주변에서 어떠한 정보들을 전해주냐, 주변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걸러서 대통령에게 왕에게 전달하는 이 필터링하는 역할이 너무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고관들은 어떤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레미야를 처형하십시오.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지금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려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도 못하고 이해하지도 못하는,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수준이 굉장히 낮은 신앙, 분별력이 너무나 없는 신앙. 이 자세로 시드기야를 보자 하니 나라가 똑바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시드기야가 어려울 때는 사실은 고관들과 옆에 참모들이 힘을 받쳐주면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수준이 너무나 떨어져 있습니다. 분별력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분별력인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이 말씀이 나에게 뭐라고 하고 계신 것인가? 지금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신가? 이 분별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왕을 세울 수 있고, 그래야 여러분의 가정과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주위에 참모들, 고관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저들이 분별력을 갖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분별력을 갖지 못할지라도 고관들이 분별력을 가지면 돼요. 같이 만들어 가는 거거든요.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공동체 마찬가지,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때로는 가장이 혹은 엄마가 헷갈리고 어려워할 때는 옆에서 이제 다 큰 자녀들이 같이 우리 식구들이 함께 의견을 주면 갈 수 있어요. 고관들의 지혜가 필요해요. 근데 고관들의 수준이 너무 떨어졌어요. 여러분, 수준을 올리셔야 됩니다. 영적인 수준을 올리셔야 돼요. 어떤 수준으로요? 세상 보는 수준이 아니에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냐, 뭐가 대세냐, 세상에 좋은 거 핫한 게 뭐냐, 그 수준으로 살아가니까 지금 이 고관들은 뭡니까? 야, 지금은 애굽의 시대지. 왜 바벨론한테 물어보고 있고 우리가 얼마나 강한 민족인데. 이 정도 수준은 나라를 망하게 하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서 지금 무엇을 원하시고 계신지 선명한 하나님의 기준을 알 수 있는 수준이 되셔야 돼요. 영적 수준. 여러분, 그걸 키워내십시다. 이 고관들의 낮은 수준, 이건 모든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할 것이다. 그런데요, 이 시드기야도 참 대단합니다. 이 고관들이 그렇게 행할 때 왕은 사실 좀 고뇌하고 해야 되거든요. 또 싸워가고 혼자 또 고관들과 싸워가기 위한 또 이 리더십과 고관들 참모들과의 밀당이 있거든요. 이걸 또 잘 만들어내는 게 또 리더이고, 이 안에서도 누가 진짜 음성인가, 누가 가짜인가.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를 해도요, 진짜와 가짜 혹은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여러 반응들이 나타나요. 그럼 리더는 뭐 하는 사람이냐? 그 중에서 진짜의 소리들을 분별해서 내가 어디를 붙잡아야 되는 건가. 그러니까 리더들은 소리를 쭉 드러내요. 다 들어요. 그리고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는, 이건 딱 쳐내. 이건 듣지도 마. 이건 들어야 될 음성 하면서 선택을 하는 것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은 선택력, 분별력, 이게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시드기야는요, 사람 눈치를 너무 보는 걸 보게 돼요. 오 절 육 절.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지금 이게 이 결정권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시드기야에게 있어야죠. 결국 리더십은 자기가 최종 결정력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모든 사람들이 오케이 하더라도 아닐 때에는 이 리더 한 사람이 이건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리더에게 주신 혼자의 탁월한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물론 가장 조화롭게 만들어내는 그것이 필요하겠지만 때로는 그러니까 최종 결정권은 왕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권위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있는 거고요. 때론 헷갈려 할 때 왕이 분별해내서 우리 이렇게 가자라고 할 수 있는 눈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시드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이 예레미야의 죽음과 예레미야에 대한 선택권이 너희 손에 있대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다. 시드기야 손에 있어야지 왜 고관들 손에 있다 그럽니까? 그들 눈치를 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나는 너희의 뜻을 이렇게 반하지 않을 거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세요 하면서 인기표를 더 얻으려고 하고 있는, 사람 눈치를 보면서 어떻게든 왕권을 이어가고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있는 이 시드기야 모습, 이 눈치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의 눈치를 보아야 됩니까? 사람 눈치입니까? 세상 눈치입니까? 물론 세상을 잘 파악하고 분별하는 통찰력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 그 권위는 뭡니까? 세상을 잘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눈치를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이 세대에 뜻하신 바가 무엇이냐? 로마서 십이 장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세상에서 같이 요동되고 동요돼서 룰루랄라 즐겁게 살아가는 눈치가 아니라 그곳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는 것, 그게 왕의 역할 아닙니까? 또 시드기야는 이 사람들이 뭘 원할까? 내가 어떻게 인기가 있어질까? 어떻게 해야지 내가 잘 살까? 어떻게 해야지 내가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을까? 사람 눈치는 결국에는요, 전체를 망하게 해요. 하나님의 뜻, 사는 길이 아니라 사람 눈치는 사람들끼리만 편안한 길로 가요. 여러분 원하시는 게 뭐예요? 사는 겁니까? 사람들하고 즐겁게 지내는 겁니까? 그 사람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하고 깨어지는 게 너무 무섭기 때문에 막 잘하는 척하고 어떻게든 분위기를 좋게만 만들려고 해요. 그러나 단호하지는 못해요. 좋은 분위기 속에서 가는데 가야 할 길은 못 가게 돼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영적인 사람들이 주의해야 될 거예요. 여러분, 분위기 좋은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가야 할 길을 갈 수 있도록 사람 눈치도 저버리고 지금은 가야 합니다. 지금은 스톱해야 됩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뜻이 이것입니다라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결단할 수 있는 결단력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애굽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까? 바벨론의 눈치를 보고 있습니까? 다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치를 보십시오. 고관들의 눈치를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뭐라 원하시는가. 그 와중에요, 진짜 놀라운 사람 하나가 등장을 합니다. 칠 절부터죠. 왕궁 내시 구스인, 내시예요. 그냥 왕궁에서 이 시드기야의 또 종 노릇을 하며 여러 가지 일들을 돌봐주는 내시입니다. 구스인, 아프리카의 이디오피아의, 그러니까 이방 사람이라는 거. 신앙도 원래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던 이방인이지만 오히려 이 구스인 에벳멜렉이 왕에게 뭐라고 합니까? 칠 절 읽죠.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내가 들었습니다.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아 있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왕을 드디어 만날 수 있었던 거예요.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합니다. 성중에 이제 떡이 떨어졌습니다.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서 굶어 죽을 수도 있겠습니다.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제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 번뜩 뜨인 거죠. 에벳멜렉이 아마 더 많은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시드기야 왕이요, 지금 예레미야가 지금 갇혀서 조금 있으면 죽을 수 있는, 떡도 없고 구덩이에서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죽게 되면 왕, 당신도 위험합니다. 예레미야가 물론 백성들에게 안티 세력으로 인해서 그런 억울함도 당하고 미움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도 예레미야를 따르고 있고 좋아하는 환호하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이 나라의 당대 최고의 하나님의 부름받은 선지자 아닙니까? 그가 죽게 하는 건 미련한 겁니다. 그를 죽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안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겠죠. 하나는 왕의 정치에서 예레미야가 죽는 것이 불필요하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예레미야가 죽는 건 이 나라가 위험한 겁니다라는 거. 지금 이 에벳멜렉은 이방인이지만 영적으로 정치적으로 너무나 뛰어난 통찰력을 가지고 시드기야에게 조언해주고 있는 단 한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이 나라, 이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네 명의 고관 필요 없습니다. 수많은 고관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진짜 올바르고 바르게 겸손하게 왕에게 적절한 타이밍에 조언을 해줄 수 있고 왕에게 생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줄 수 있는 이 고관, 이 내시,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통찰력이요 눈치죠. 지금 이 에벳멜렉은 어떤 눈치만 봅니까? 하나님 눈치. 왕 눈치도 지금 안 보잖아요. 왕이 어떤 이야기를 좋아할까? 잘하셨습니다. 필요하지 않아요. 정말 왕에게 필요한 이야기. 지금 이 시점에서 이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죄악을 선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길을 원하십니다. 조언해주고 예레미야를 살립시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지금 고관들의 이야기는요, 예레미야를 죽여서 이제 말씀이 없게 하십시오. 말씀을 선택하지 않고 우리끼리 좋은 걸 선택합시다. 세상의 좋은 유쾌함들을 선택합시다. 우리 좀 누립시다. 즐겁게 삽시다. 근데 에벳멜렉은 왕이요, 우리가 지금 육체적으로 즐거운 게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예레미야의 말씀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예레미야를 살려야 됩니다. 사실은 영적인 의미로는 말씀을 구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이 필요합니까? 말씀 필요합니까? 아니면 말씀 다 필요 없고 그냥 즐겁게 살고 싶습니까?
여러분 선명해지셔야 돼요. 눈치를 잘 가지셔야 돼요. 내가 지금 어디에 붙어야 될지, 무엇을 갈망해야 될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이제 웅덩이에서 나와 다시 목숨을 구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영적 눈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누구의 눈치를 보고 있고 여러분 누구의 시선을 신경 쓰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 눈치를 보십니까? 정말 영적인 길이 어디인지 관심을 갖고 계십니까? 오늘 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과 같은 깨어있는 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왕 눈치만 보고 왕마저도 고관들 눈치만 보면서 서로서로 사람 눈치만 보고 있었던 이때, 더 잘 보이고 더 인기 얻으려고 하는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나를 묻고 따르고 있었던 에벳멜렉처럼 영적인 눈치, 영적 분별력을 갖는 이 시대에 깨어있는 에벳멜렉들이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